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3학년 동아 이병민 Lesson 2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교재 118쪽의 Young Diplomats in Korea로 시작되는 부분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Now you learn 에서 먼저 의사소통 기능, 조언 구하기, 조언 구하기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뭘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how can I? 이 표현이 조언을 구할 때 어떻게 하죠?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거죠. 자, 물론 아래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하죠? 라는 것과 더불어서 무엇 할 수 있을까요? 라는 what을 사용해도 조언을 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how can I represent는 나타내다, 대표하다 라는 뜻이에요. 무언가를 나타내고 제시해 보여주는 것을 repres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present라는 말이 뭔가 앞으로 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presentation이라는 말을 하죠. presentation이라고 하는데, 자, 이러한 것 represent, 그래서 Korea, 한국을 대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한국을 대표할 수 있을까? How can I, 내가 어떻게 represent Korea, 한국을 대표할 수 있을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를 묻는 표현. 자, 왜 그러니가 바로 이유죠. 자, why죠, why. 그런데 여기서는 what으로 시작합니다. What makes you say that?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What makes you say? 무엇이 makes 만드니, you 네가, say 말하게, that 그것을 말이야. 순서대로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무엇이 너로 하여금 그렇게 말하니? 말하게 만드니? 즉 무엇 때문에 그러니? 왜 그러니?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유를 물을 때 What makes you say that? 마찬가지로 그 아래 나와 있는 What makes you say so도 사용될 수 있는 거죠. 또 Why do you say that? 왜 너는 말하니? That 그렇게 말하니? 라고 우리가 이 표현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언어 형식 보도록 합니다. 자, 언어 형식에서는 간접 의문문과 두 번째로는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서 배우게 되는데요. Do you know? 너는 아니? 자, what a diplomat is. 여러분, diplomat은 외교관이란 뜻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Diplomat, diplomat, 외교관이란 뜻인데, 자, what 플러스 자, what은 의문사예요. 의문사가 나오면 의문문이 되면서 원래는 what 플러스 동사가 나와야, 의문문의 형태가 나와야 되죠. 일반 동사면은 do나 does, did와 같은 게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진짜 의문문이 아니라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러므로 의문문의 형태는 이미 do you know에 들어 있습니다. Do you know의 의문문의 형태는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what 플러스 의문사로 시작되는 이 절은 의문문이 아니에요. 이미 의문문에 속해 있는 딸린 거예요. 그러므로 do you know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너 알고 있니? Do you know? 알고 있니? 목적어. 그러면 얘는 의문문이 아니에요. 그러면 의문문의 순서를 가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자, 의문사 what 플러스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우리가 간접 의문문을 나타낼 수 있다. 자, 잘 보세요. 넌 알고 있니? What? 무엇인지, a diplomat, 외교관이 말이야. 이렇게 하면 외교관이 무엇인지, 외교관이 무엇인지를 이라는 do you know의 목적으로 사용된 의문문의 의미는 가지고 있지만 의문문이 아닌 간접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꼭 기억하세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어떻게 해석한다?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뭐 주어가 동사라는 것으로 해석해도 되지만 무엇을 주어가 동사하는지 의문문의 형태 그대로 따라서 무엇이 주어인지 등의 형태로 자연스럽게 목적어로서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무엇이 주어 동사하는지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 외교관이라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두 가지. 자, 그 다음 나오는 거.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For you to study English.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는 것. 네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 It is important for you to study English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for you에 우리가 주목을 해보셔야 돼요. 자, 중요합니다. 공부하는 게. 근데 공부를 누가 하죠? To study를 누가 해요? 당신이 하죠. 그러면 여기다 for you 플러스 그 to 부정사에 해당되는 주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가 들어오면 돼요.
그럼 공부를 누가 하는 게 네가 하는 게 중요하면 it is important for you. 네가 to study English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to부정사 안에 들어있는 study가 있죠. 이 to부정사의 의미를 보니까 study는 누가 하는 거예요? you가 하는 거죠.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잘 보니까 그 to부정사를 그 의미상으로 볼 때 거기 to부정사의 내에 있는 것에 주어가 되는 것, 의미상으로 주어가 되는 것은 you죠. 이게 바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겁니다. 형식은 항상 for plus 목적격을 자, 주목하세요. For plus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명사는 그냥 쓰면 되겠죠. 목적격 똑같으니까. 그런데 만약 인칭대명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뭘 써야 된다? 목적격을 써줘야 된다는 거죠. For, 예를 들어 내가 공부하는 거면 for me가 되는 겁니다. Me, 목적격. 그녀가 공부하는 거면 for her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공부하는 거면 for us. 반드시 목적격을 써줘야 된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warm-up part에 나오는 문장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What kind of volunteer work can you do? 어떤 종류죠? What kind of volunteer work? 자원봉사, volunteer work. Volunteer가 자원봉사를 말하는 겁니다. 자원하는 work, 봉사, 자원하는 work, 일. 이 자원봉사, 어떤 종류의 자원봉사 활동을 can you do? 너는 할 수 있니? I think, 나는 생각하기에 I can help foreigners find places. 내가 도울 수 있어. 물론 I think 다음에는 접속사 that 생략됐죠. 내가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해. Foreigners, 누구를? 외국인들. Foreigners, 외국인들이 find, 발견하도록. Place는 장소죠. 여러 가지 장소들을. 자, 여기 help가 나왔죠. help. 그 다음에 foreigner라는 외국인이라는 목적어 나왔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왔죠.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돕다라는 뜻이에요. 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근데 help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나오고 이렇게 동사 원형 find 나올 수 있지만 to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to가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고 동사 원형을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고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to가 생략 가능합니다. 자, 예시 답안 두 번째 밑에 예시 답안 A번 What kind of volunteer work can you do? 라고 하니까 I think I can pick up the trash. Pick up, 줍다. Pick은 여러 가지 뜻이 좀 많이 있는데요. 찌르다, pick이 이제 어떤 걸 꺾다, 꽃을 꺾다 이런 뜻이 있어요. Pick, pick. 또 pick이 이렇게 집어 올리다 이런 뜻이 있죠. Pick, pick up, pick up. 그리고 뭐 사람을 태워서 가는 것도 pick up이라 그래요. Pick up. 여기서 pick up은 들어 올리는 거, 즉 줍는 겁니다. Pick up the trash, 쓰레기를.
두 번째, What kind of volunteer work can you do? I think I can tell foreigners about Korean culture. I think, 내가 생각하기에, I can tell, 내가 말할 수 있겠어. Foreigners, 외국인들에게, about Korean culture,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네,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이번 Lesson 2에서 배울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보았습니다. 네, Part 2, Part 3 쭉 이어서 Lesson 2의 내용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가도록 다음 강의에서 진행합니다.